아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정성을 다해 찬양 올려드린 호산나 찬양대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대한 방역 기준이 강화된 게 지난 10일이었습니다. 교회가 마치 감염의 온상이라도 된 것 같은 이유를 들어서 고발, 벌금 이런 살벌한 내용이 담긴 조치가 발표되었었죠. 현장의 상황과 너무나도 동떨어진 인식에 대해서 교계에 심각한 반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불과 2주간이 흐른 지난 24일 날 많은 내용이 완화되었습니다. 교회에는 감염 사례가 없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방역 기준을 당분간 대부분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당국의 발표가 있은 직후에 송파 한 교회에서 감염 사태가 일어났고, 또 군부대의 집단 감염도 교회가 원인인 것 같다, 그런 당국의 발표를 접하면서 아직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다, 그렇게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께서도 계속 긴장 늦추지 마시고 개인 방역 지침 철저히 준수하시면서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긴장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중이기는 하지만 그런 중에도 멈출 수 없는 교회의 사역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교회학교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온갖 어려움을 각오하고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갖기로 했습니다. 금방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큰 어려움이 예상되어서 그런지 일선 교사와 교역자들의 각오와 헌신의 열정이 남다릅니다. 간곡한 당부를 드립니다. 온 교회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온라인 성경학교는 학부모들의 관심과 동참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힘을 다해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간 계속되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기도의 내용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하루빨리 상황이 종식이 되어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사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역사를 소망 중에 기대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이전에 우리들 안에 자리 잡고 있던 불순물 같은 요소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정한 모습들이 있었겠지요.
그거 깨닫지 못한 채 지니고 살거나 아니면 깨닫기는 했다 할지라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떻게 버릴 수가 없었던 그런 요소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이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정리되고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지내는 동안 의미 있는 책 한 권을 읽게 됐습니다. 나무 의사라고 하는 이색적인 직업으로 자기를 소개하는 우종영 선생이 지은 나는 나무에게서 나무에게 인생을 배웠다, 이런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에는 30년 이상 나무와 함께 살면서 나무로부터 배운 인생의 지혜가 가득 담겨 있어서 아주 신선한 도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책에 이런 내용의 글이 한 편 실려 있습니다. 집채만한 큰 바위를 나무가 갈라놓는데 그 나무의 힘에 관한 겁니다. 이 엄청난 바위를 두부 자르듯이 갈라놓는 나무의 힘의 비밀을 보니까 그 힘이 뿌리에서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직 껍질이 채 생기지 않은 여린 나무의 뿌리 끝에는 흙을 파고들 때 상처가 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뿌리 골무라고 하는 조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뿌리털 끝을 감싸고 있는 이게 뿌리 골무인데, 이 뿌리 골무는 나무의 어떤 조직보다도 연약한 겁니다. 그런데요, 거기서부터 끈끈한 점액질이 분비됩니다. 이 점액질은 거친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미생물들을 먹여 살립니다. 그래서 이 나무 뿌리로 인해서 수많은 생명체가 함께 살아가는 그 공존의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생명의 순환고리가 단단한 바위로 스며들어서 바위를 부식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작은 틈새를 만들어내죠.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틈새입니다. 그런데 그 틈새로 작은 미생물들이 조금씩 들어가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부드러운 공간으로 뿌리가 또 뻗어나가게 되는 거죠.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이지만 결국은 단단한 바위가 이 나무 뿌리로 인해서 갈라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일에는 소나무가 대표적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소나무는 특별한 나무 아닙니까? 애국가에도 등장하는 나무니까요. 거기 가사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절입니다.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한마디로 소나무는 강인함의 표적입니다. 그 강인함을 가지고 1000년 이상을 삽니다.
그러면 이런 소나무의 강인함은 어디에서 기인됐을까요? 우선 소나무는 다른 나무들과 자라는 방식이 다르다고 그래요. 대부분의 나무들은 봄에 새싹을 틔우면 여름 지나 가을이 되기까지 그 가지가 계속 자랍니다. 대나무 같은 나무는 두 달이면 한 7m, 8m씩 자랍니다. 그러나 소나무는 이른 봄부터 여름이 오기 전까지만 자랍니다. 근데 딱 한마디만 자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마디만 자라고 생장을 딱 멈춥니다. 이런 것을 그 세계에서는 고정생장이라고 부른다고 그래요. 소나무는 이런 성장을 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속이 꽉 차 있습니다. 대나무는 속이 텅 비어 있잖아요. 그런 나무들에 비해서 그야말로 철갑을 두른 것 같아서 아무리 대단한 바람서리에도 불변이라는 거예요. 천년의 풍상을 견뎌낼 수 있는 비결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주변에 쑥쑥 자라는 나무들이 있게 되면 이 소나무는 자라는 게 이렇게 더디니까요. 그 틈바구니에서 성장에 필요한, 꼭 필요한 햇빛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나무가 택하는 전략이 바위입니다. 척박한 바위는 나무들이 찾아가서 뿌리 내릴 좋아할 환경이 아니죠. 거기 어떻게 뿌리를 내리겠습니까? 그래서 소나무는 거기에 자기의 뿌리를 내립니다. 누구도 찾지 않는 곳에 자기만의 길을 정하는 거죠. 그 결과 과도한 경쟁을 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데 자기만 있으니까요. 나무가 성장하기에는 불리하고 불편한 요소만으로 이루어진 환경인데 거기 뿌리를 내리게 되니까 수천 년을 살 수 있습니다. 이 환경을 이겨냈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 환경 자체가 수천 년을 살아내게 하는 요인이 된다는 겁니다. 야, 놀라운 자연의 신비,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의 신비가 아니겠습니까? 코로나19 사태로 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읽는 나무 이야기가 그래서 마음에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그 책 읽으면서 떠올리게 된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마지막 구절에 등장하는 이 나무 이야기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단순히 나무가 등장한다는 이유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 본문이 담고 있는 전체적인 맥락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시대적인 상황에서 만난 나무 이야기하고 너무나 절묘하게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저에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는 전체가 66장이나 되는 아주 방대한 성경이지요. 그런데 이 66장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1장부터 39장까지, 그리고 40장부터 55장까지, 56장부터 66장까지입니다. 편의상 이 세 부분을, 첫 부분을 제1 이사야, 그 다음을 제2 이사야, 마지막을 제3 이사야, 이렇게 부르거든요. 담겨있는 내용 때문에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 내용을 보고 40장부터 55장을 위로의 책, 이런 별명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첫 부분에서는 주로 내용이 심판과 멸망에 대한 것이었는데, 이 두 번째 부분에서는 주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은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위로의 책의 마지막 부분, 그러니까 결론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내용이 같은 책인데 다를까요? 시대적인 배경이 달라서입니다. 첫 부분, 그러니까 제1 이사야 부분은 주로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되기 이전의 시대입니다. 거기 보면 웃시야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런 임금들이 등장을 합니다. 멸망의 위기가 고조되는 때인데 그 위기 앞에서 예언자는 이스라엘과 그 백성들을 계속해서 일깨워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선포하는 내용이 뭐겠어요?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멸망을 피할 수 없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부분에서는 바사의 고레스 왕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는 첫 부분의 시대, 그러니까 제1 이사야의 시대로부터 그 시대의 처음 부분부터 한 200년 이상 흐른 뒤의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예언자의 선포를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다, 그 말이지요. 그 결과가 멸망과 포로 생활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 시대도 바뀌어 갑니다. 거대했던 왕국 바벨론은 세력이 기울어가고 있어요. 새로 힘을 길러서 솟아나는 신흥 제국이 있는데 바사입니다.
아직은 어둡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보니까 고통과 슬픔의 시대는 가고 있습니다. 소망의 시대가 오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로 보면 새로운 기회가 도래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그 변화에 맞추어서 스스로의 자세를 새롭게 해야만 됐습니다. 그게 당시 그에게 요구된 과제인 겁니다. 이 역사적인 과제를 감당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는 과거의 잘못을 통절히 깨닫고 회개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지금 이방 민족에게 멸망당해서 여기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등 돌리고 불순종했어요. 알려주신 그 뜻을 외면했기 때문이죠. 이제 하나님은 다시 은혜의 문을 열고 계시는 거예요. 기회가 다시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과거의 잘못을 깊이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은 이제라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사는 거지요. 그러면 슬픔은 변해서 기쁨이 될 거라는 거예요. 탄식이 웃음으로 바뀌게 되리라는 겁니다. 위로의 책인 제2 이사야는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40장 1절 2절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또 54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문제가 제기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회복의 역사와 위로가 말이 아니라 어떻게 현실이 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분명한 한 가지 사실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고 하는 것은 자동적으로 제공되는 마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기회가 주어진다고 아무나 그 역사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누가 그 역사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에요. 그는 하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참된 회개를 통해 자기의 마음을 갈고 닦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태리 신학자 안토니오 보노라는 이것을 사람과 하나님의 자유가 서로 만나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 구절을 공동번역 성경은 이렇게 옮겨놓았습니다. 야훼를 찾아라. 만나 주실 때가 되었다. 그를 불러라. 옆에 와 계신다. 이 번역으로 보니까 의미가 더 새롭습니다. 여러분, 만날 만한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만나 주시기 위해서 바로 옆에 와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기만 하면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하고 있는 찾는다, 부른다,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 방역 당국이 교회 금지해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게 통성기도, 그 중에 하나가 통성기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큰 소리로 부르짖어서 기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찾고 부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떻게 찾고 어떻게 부르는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어지는 7절 말씀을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러분, 악인이 그의 길을 버리는 거, 불의한 자가 그의 생각을 버리는 거, 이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 무슨 생각 드시는지요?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우에 활짝 열어놓으신 그 길을 외면하고 길이 아닌 길을 고집하며 살아왔었는지요. 하나님 찾고 부르는 길은 방역당국이 막을 수 없어요. 오히려 방역당국의 조치로 인해서 우리는 진정한 길을 볼 수 있게 된 것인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의 길과 우리의 생각을 버리라고 하실까요? 이어지는 8절 9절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게 이스라엘이 마음 아파하면서 고백해야 될 내용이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말씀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불순종 거듭했습니다. 자기의 생각, 그리고 그 생각에서 비롯된 판단이 바른 길이다, 그렇게 굳게 믿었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생각은 자기와 다르고 또 가르쳐주시는 길도 자기가 판단한 길과 달랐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기 등장하는 악인은 악행을 저지르는 자가 아니에요. 여기 등장하는 불의한 자도요, 불의한 일을 행하는 자가 아닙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 내세워서 자기의 길 고집하는 자, 그가 곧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악인이며 불의한 자인 겁니다. 중요한 건 그 결과예요. 그 결과로 지금 그들이 누리고 있는 현실이 어떤 겁니까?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순종은 쉽지가 않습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판단이 훨씬 더 현실성이 있어 보일 때가 많거든요. 이 본문에 담겨있는 구체적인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이라고 하는 현실에 나름대로 지금 적응해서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포로살이 당연히 여기지 말고 바벨론에서 떠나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질 영광스러운 미래를 소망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 아닙니까? 11절의 약속 눈여겨보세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당신이 확실한 보증을 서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믿음으로 행하라. 너희 생각, 너희 뜻 버리고 내 뜻, 내 길로 가라.
자기의 길과 생각을 버리기로 결단하는 것으로 주님을 찾고 불러서 그를 만난 자에게 어떤 미래가 찾아오게 될까요? 12절 13절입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저 가시나무, 찔레 같은 것이나 찾아볼 수 있었던 들과 산이 잣나무와 화석류로 뒤덮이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잣나무가 가시나무를 대신한다고 그랬는데 이 말씀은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한다, 이거 좀 잘 알 수가 없으시지요? 화석류라고 하는 나무는 생소하기 때문입니다. 화석류를 찾아보니까 구약 성경에만 꼭 5번 등장하는 나무입니다. 공동번역에서는 이걸 쐐기나무라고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초막절을 준비하면서 초막을 지을 때 거기 사용할 수 있는 나무가 5가지가 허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화석류 나무입니다. 근데 사실은 너무나 귀한 나무라서 이 나무를 재료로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무의 특징은 향기입니다. 그래서 향수와 차의 원료로 이용됩니다. 이 나무의 꽃, 잎, 줄기에서 향기가 진동을 하거든요. 이 나무는 밤에도 꽃을 피우는데요, 꽃의 밤 향기가 더 강하다고 그래요. 그에 비해서 찔레는 어떨까요? 찔레를 찾아보니까 성경에 모두 17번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17번을 찾아보다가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 찔레가 등장할 때 꼭 같이 등장하는 게 있더라고요. 성경에 찔레가 등장하는 구절에서는 꼭 그 구절에 같이 등장하는 게 가시입니다. 가시. 가시 아니면 들가시 혹은 가시나무, 이게 꼭 등장을 합니다. 스바냐서 2장 9절만 가시가 등장하지 않는데 그 대신 가시가 등장하지 않는 대신 소금 구덩이가 등장하더라고요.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그러니까 성경에 찔레가 등장하면은요, 아, 이건 살기 어려운 황폐하고 버려진 곳이로구나, 이걸 그냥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세요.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길을 버리고 당신을 찾고 부르면 만나 주시겠다. 그리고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 너를 영화롭게 하는 나라를 주신다고 그러셨어요. 그 나라는 가시나무와 찔레 대신 잣나무 푸른 숲이 뒤덮이고 화석류의 향기가 진동하는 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세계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것은 자연의 복수다 그렇게 말했는데 프란시스코 교황은 복수가 아니라 반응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저는 상당히 정확한 해석이라고 봅니다. 왜? 복수는 의도적인 거지만 반응은 자연적인 것이니까요. 그러나 이 고통은 비단 자연만의 반응은 아닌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걸어온 길, 고집하고 주장하던 생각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고 역사의 반응인 겁니다. 그러나 좋으신 하나님은 이런 고통 속에서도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여십니다. 잣나무가 울창하고 화석류의 향기가 진동하는 새로운 세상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반드시 따라야 하는 조건이 있어요. 우리의 길을 성찰하고 우리의 생각을 되돌아 반성해 보면서 그 길과 그 생각을 하나님 앞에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코로나19를 계기로 삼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걸어온 길과 생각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냉철하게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제2 이사야의 마지막 결론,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새번역 성경은 이 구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영원토록 남아 있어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증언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2020년을 어떻게 기념해야 될까요? 큰 바위 같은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 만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뿌리를 뻗어서 그 큰 바위를 가르고 진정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신 해로 이 2020년을 기념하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놀라운 일 행해서 황폐한 우리의 삶과 교회에 울창한 숲을 이루시고 진동하는 향기로 채우신 해가 되게 하십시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시죠. 우리의 길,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복된 한 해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저희들은 고통스러운 나날을 힘겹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기의 헛된 길을 고집하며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지 못한 다심을 뼈저리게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단순한 고통의 시간으로 끝나지 않고 회복과 새로운 출발의 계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잃어버려 황폐했던 저희들이 울창한 생명의 숲으로 뒤바뀌게 되고 거룩한 향기가 진동하게 되는 변화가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어리석음을 버리고 헛된 길에서 돌아섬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찾아 기쁨으로 그 앞으로 나아가 인도함을 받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참 생명의 길로 저희들을 부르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